예, 지금부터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식양과 제도대로 성막을 만들기 시작해야 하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이 성막의 제작은 모세가 직접 제작하는 것이 아니고 따로 이 제작 담당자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그 제작자의 이름은 브살렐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브살렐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는 이름입니다. 그는 유다 지파 훌의 손자이자 우리의 아들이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3절을 보니까 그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했다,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성막 제작 총책임자 이분의 특징은 하나님의 영으로 그가 충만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 신약시대의 말로 성령으로 충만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혜와 총명이 뛰어났다고 지금 기록했고요. 지식이 풍부했습니다. 또 정교한 기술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길게 언급하였던 성막에 들어가는 수많은 성구들과 장식들 그리고 천을 제조할 책임을 부여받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지혜와 총명이 넘치는 인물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그저 개인의 역량이나 세상의 지식 이런 것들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여기에 덧붙여서 더욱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브살렐과 같은 중요한 일을 책임 맡은 인물뿐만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도 참으로 필요한 것은 성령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세속에서는 개인의 역량을 중요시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음을 가진 신앙인들은 언제나 어떤 경우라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교회를 봉사하더라도 개인의 직업에 종사하더라도 성령 하나님의 지혜는 참으로 필요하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은 언제나 필요합니다.
만약에 우리 자녀들이 공부를 한다면은 성령 하나님께서 머리를 총명하게 해주시고 맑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참으로 필요하지 않습니까? 사업을 해도 무슨 일을 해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혜를 구하면서 하는 것과 자기의 힘과 지혜로만 가지고 하는 것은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내 힘을 의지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시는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가령 우리의 생활 전반에 많은 일이 있겠지만은 가끔 우리가 어떤 것을 꼭 찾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저 같으면 이제 책을 찾아야 되는데 정리를 한다고 했지만은 잘 찾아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물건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잘 찾아지지 않을 때 우리가 나의 기억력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잠시라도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속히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물건이 있는 곳으로 가도록 한다든지 아니면 지혜가 떠올라서 언제쯤 어디에 뒀다는 것이 이제 떠오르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리라고 믿어지는데요. 이처럼 우리가 나의 능력으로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이와 같은 습관이 우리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또한 우리가 6절을 보시면은요, 단지파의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인물을 이야기합니다. 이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인물을 브살렐이라고 하는 총책임자에게 동역자로 붙여서 세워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보다는 둘이, 둘이 하는 것보다는 셋이, 셋이 하는 것보다는 많은 분들이 연합해서 동역하는 것이 더욱더 좋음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브살렐이 뛰어난 인물이라고 할지라도 혼자 하는 것보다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는 인물이 있다면 더욱 그것이 연합하는 큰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서 4장 12절 말씀을 익히 아실 것입니다. 읽어드리면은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믿는 사람들이 연합해야 할 것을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자, 우리가 기도하는 일도 함께 할 때, 봉사하는 일도 함께 할 때, 전도하는 일도 함께 할 때, 모든 일을 할 때에 연합하고 협력하고 동역하는 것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자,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교우들께서도 그러시리라 생각하는데요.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기도할 때 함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이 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옆에서 지체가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고 앞뒤로 지체가 기도하는 소리가 이렇게 어스름이 들릴 때에 우리의 마음이 든든해지고 또 나도 기도가 끊임없이 이렇게 나오고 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혼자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기도하는 것이 힘들고 목소리 내는 것도 힘들고 그런 이상하게 힘이 좀 살짝 빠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혼자 기도해도 얼마든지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렇게 연합해서 함께 기도할 때 더욱 동역하는 큰 연합의 효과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미담교회에 연합하고 동역하는 힘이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이제 다음으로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라 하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자, 우선 13절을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13절 함께 읽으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시내산에 도착한 것은 출애굽을 하고 나서 3달 만에 도착했다고 말씀을 나눴는데요. 이제 성막을 제작하고 성막 봉헌식은 출애굽을 한 지 이제 시내산 앞에서 1년 만에 성막 봉헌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약 9달에 걸쳐서 이제 이 식양과 제도를 알려주신 대로 나머지 이 1년 채울 기간 동안에 성막을 만들게 됨을, 건축 기간이 그렇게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년 만에 봉헌식을 하는 것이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에 나올 텐데요. 여기서 지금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지 않습니까? 성막 제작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안식일 성수, 주일 성수에 대해서 지금 이 신약시대 교회에서 너무나도 익숙합니다. 자, 그런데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최초로 안식일을 지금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상상을 동원해 보건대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했을 때 아마 안식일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앞세대 야곱과 아브라함 시대를 보면은 안식일에 대한 언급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천지창조하실 때 제7일에 안식하셨다는 이야기를 찾을 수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날의 예루살렘인 살렘왕 멜기세덱에게 아브라함이 11조를 드렸다. 그 제사장이기도 왕이기도 한 그에게 11조를 드렸다. 이런 것은 찾아볼 수 있지만 안식일은 지금 최초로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 마음에 들어지는 생각은 그동안은 이 인류가 그냥 흐르는 대로 살았지만 특별히 애굽에서는 무슨 안식일 같은 거 강조할 겨를이 없었죠. 또 어쩌면은 휴일을 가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노예들을 다루는 데 있어서 이제 윤번으로 돌아가면서 휴일을 줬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안식일에 대한 것은 지금 여기서 처음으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이 인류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구체적으로 실행하도록 하겠다, 이런 뜻이 여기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고 믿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애굽을 통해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다음부터는 주일을 기억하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신약 시대인 이 현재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 지켰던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그 다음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주일로 삼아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수하는 주일은 매 주일이 부활절을 기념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는 지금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는데 부활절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안식의 개념이 정확하게 구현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내용적으로 우리는 이 주일을 지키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잘 부합하고 있는 그 의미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떤 이단들이나 어떤 교단들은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일요일이 아니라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기 그 전에는 안식일이 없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안식일을 율법처럼 굳이 그렇게 여기 출애굽 시대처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지금 나누기 위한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신약시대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 부활하신 주일에 모인 것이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주일의 정당성을 거기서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주일에 모여서 떡을 떼고 즉 성만찬을 하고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자, 이 안식일 성수는 먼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온 세상을 지으시고 제7일째 안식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도 6일 동안 일하고 7일에 안식하는 이 생체 리듬의 사이클이 우리 인간에게 적합함을 알 수 있습니다. 쉬지 않고 공부했을 때, 쉬지 않고 일했을 때 효율과 성과가 올라갈 것처럼 생각되지만, 쉬지 않고 했을 때보다 일주일마다 쉬었을 때 이 휴식과 일의 성과가 뛰어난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증명하고 과학자들도 그것을 증명하려고 시도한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성막을 건설하는 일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기간을 보면은 이제 이 1년을 채우기까지 적어도 9달 이상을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소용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사람들은 이제 안식일에도 쉬지 않고 성막을 지었을 가능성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이 백성들이 성막을 짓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건축하기 전에 안식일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풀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참으로 일리가 있는 그런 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이 성막을 짓는 데 있어서 안식일을 무시하고 지었다면은 안식과 예배의 의미가 무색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성막을 짓기 전에 안식일 성수를 강력하게 지금 명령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이 주일 성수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 새롭게 하소서에 이 주일 성수와 관련해서 어떤 분이 나오셔서 간증한 것을 간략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분은 장로님이었는데요. 가마치 통닭이라고 하는 통닭 브랜드가 있는가 봅니다. 제법 성장한 통닭 브랜드인가 본데요. 이분은 이제 보다 오래전에 치킨 공급을 하는 이 도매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일에는 주문이 더 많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예전에 이제 휴일에 더 많이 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일에도 치킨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일 성수를 잘하지 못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신앙생활을 이렇게 계속 해오다가 언젠가 한 번은 철저하게 주일 성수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서는 주일에 거래하는 것을 이제 끊어야 하는 이 문제에 봉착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당시 그가 치킨 공급 도매업을 하면서 한 50개 정도의 거래처가 있었는데 이 거래처마다 찾아가서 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자, 제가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인데 주일을 철저히 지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요일에 공급할 것을 토요일에 미리 이렇게 공급하고자 하는데 이렇게 해도 계속해서 거래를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제안을 하니까 50개 정도 되는 거래처가 거의 한 곳도 떨어져 나가지 않고 그럼 그렇게 합시다 해서 계속해서 거래를 유지했다고 하고요. 뿐만 아니라 더욱 거래가 더 많아져 가지고 이제 그 공급량이 통닭 15,000마리까지 공급할 정도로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다는 그런 간증을 합니다. 여러분, 주일에까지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결단을 하는 것은 참 큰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이와 같은 결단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분의 사업을 번창하게 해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주일 성수에 대한 축복으로 주셨다고 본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는 좋은 한 사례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믿을 수 없는 간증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축복하고자 하시고자 한다면 얼마든지 우리를 축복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주일 성수는 우리 신앙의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기초가 세워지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주일을 기억해서 거룩하게 지키는 이 철저한 신앙이 우리 모두에게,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신앙이 철저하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